하루 한 권 읽기. 톨스토이 이반 일리치의 죽음. 톨스토이, 이름이 러시아 문학의 브랜드인 사람이다. 톨스토이 작품 중에 가장 좋아하는 작품은 이반 일리치의 죽음이다. 이 작품은 대한민국의 현대소설로 읽어도 하나도 어색할 것이 없는 보편성과 이 소설이 쓰일 당시 러시아 관료들의 정태적인 특수성이 잘 버무려져 있어 삶과 죽음에 대해, 자아와 타자의 시선에 대해 탁월하게 풀어내고 있는 작품이다. 소설은 법원 공무원들이 동료인 이반 일리치의 사망 소식을 듣는 것으로 시작한다. 이들은 동료가 죽었음에도 죽음에 대한 애도보다는 자신들의 승진 여부에 더 관심이 있다. 이반 일리치가 죽어 관에 있는 모습을 자신들과는 상관없는 듯이 애써 외면하려 한다. 이반 일리치는 겉으로 보기엔 나름 성공한 삶을 살았다. 법학을 전공하고 보좌관을 거쳐 예심판사가 되었다. 프라스코비아 페드로브나를 만나 결혼을 했고 승진도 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난 후 부부는 많은 면에서 삐걱거렸고 이반 일리치는 가정보다는 업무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다. 이반 일리치는 새로 이사간 집을 꾸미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져 창틀의 손잡이에 옆구리를 맞았다. 그 후부터 일리치는 옆구리에 고통이 계속 느껴지면서 점점 악화되어 갔다. 의사를 찾아가서 진료도 받고 약도 먹어보았지만 별 도움이 안 됐다. 일리치는 점점 외롭게 고립되고 죽어갔다. 그의 고통을 이해하는 것은 하인 게라심뿐이었다. 일리치는 죽기 사흘 전 쉴 틈 없이 계속 신음을 내고 비명을 질렀다. 그는 자신이 죽음으로 인도하는 구멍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끝에는 빛이 있다고 느꼈다. 그러다 아들이 자신의 손등에 입을 맞추자 자신뿐 아니라 가족들에게 연민을 느끼기 시작한다. 더 이상 죽음과 고통이 두렵지 않게 된다. 의사가 이반 일리치의 죽음을 선고한 이후에도 일리치는 여전히 의식이 살아있다. 일리치는 자신에게 끝난 건 죽음이야. 이제 더 이상 죽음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한 뒤 죽는다. 나는 이 소설에서 두 부분을 꼭꼭 씹어 읽는다. 설익은 프랑스 자두와 의사의 사망 선고가 있는 부분이다. 먼저 설익은 프랑스 자두 부분부터 읽어보겠다. 최근 먹어보라 내왔던 삶아서 익힌 자두가 생각나면 이반 일리치의 추억 속에 이내 어린 시절 먹었던 쭈글쭈글한 설익은 프랑스 자두가 연상되었다. 그 특이한 맛과 한입 물기만 해도 입안 가득 고이던 침, 그리고 그와 더불어 그 시절의 유모와 형제, 장난감들이 연이어 눈앞에 떠올랐던 것이다. 지금 현재로부터 멀어질수록 더욱 생명이 충만했던 시절이었다. 삶 속의 선량함도 훨씬 더 많았고 삶 그 자체도 훨씬 더 풍요로웠다. 삶은 점점 파편화되고 관계는 점점 피상적으로 변해가고 방어해야 할 소유는 점점 늘어나고 나는 점점 소외된다. 그러다 우연히 어린 시절 맛보았던 자두의 신맛이 입안에 가득하다. 어린 시절 소유와 관계가 많지 않던 시절, 신자두에 오롯이 집중하던 시절, 매 순간이 모든 순간이던 시절, 한입 베어문 자두의 신맛에 대한 기억은 삶의 그 총체적 순간으로 돌아가게 한다. 병으로 쇠약해지면서 점점 더 소외가 일어나지 않았던 과거 속으로 되돌이표처럼 되돌아간다. 이반 일리치는 신자두 이후로 태도가 변한다. 혹시 내가 잘못 산 것은 아닐까? 자아반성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결국은 나에 대한 연민을 넘어 아내에 대한 연민과 가족에 대한 연민 등으로 확대되어 가면서 관계의 정서를 회복해 나간다. 관계의 기본 정서는 상대에 대한 공감이다. 그런데 그동안 이반 일리치는 공감에 의한 관계보다 편리와 재미에 의한 관계만을 추구해왔다. 혹시 잘못 산 건 아닐까? 두 번째, 의사의 사망 선고가 있는 부분. 책을 읽어보겠다. 아, 이렇게 깊을 수가. 이 모든 것은 한순간의 일이었고 이 한순간의 의미는 이제 흔들리지 않았다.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그가 그러고도 두 시간이나 더 괴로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다. 그의 가슴에서 뭔가 부글부글거렸다. 부글거리는 소리와 숨이 차서 씩씩 거리는 소리는 점차 잦아들었다. 임종하셨습니다. 누군가 그를 굽어보며 말했다. 그는 이 말을 듣고 마음속에 되뇌었다. 끝난 건 죽음이야. 이제 더 이상 죽음은 존재하지 않아. 그는 길게 숨을 들이마시다가 그대로 멈추고 온몸을 쭉 뻗고 숨을 거두었다. 다른 누군가가 이반 일리치의 죽음을 선언했다. 임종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살아있다. 이반 일리치의 죽음은 이반 일리치만이 선언할 수 있다.
더 이상 타자가 선언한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자발적인 죽음만이 죽음이다. 그는 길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대로 멈추고 온몸을 쭉 뻗어 자신의 숨을 거두어낸다. 스스로 나는 죽었노라 를 선언하는 것이다. 끝난 건 죽음이야. 이제 더 이상 죽음은 존재하지 않아.